여기를 제가 기가 막히게 브랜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서 뚝딱 나오는 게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야야야야야, 좋다.
오, 시원해.
고맙다. 근데 형이 너한테 고맙다는 소리 해야 될 것 같아.
왜요?
잡으면 좀 알려줘. 나도.
잡았다.
<laughs> 완성이 됐습니다. 벌써 칠월이 끝나가죠. 저의 또 본업이 공간 브랜딩, 공간 컨설팅도 하지 않습니까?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그동안 고성의 이스트사이드 바이브 클럽이나 아고라 카페, 이, 삼 층 술집까지 이렇게 공간들을 만들어 왔었죠. 그래서 작년에 저한테 이제 속초에 있는 신규 베이글을 파는 카페인데 공간 컨설팅 문의가 들어왔었어요. 아, 견적도 제가 내드리고 했었는데 얼마 전 갑자기 연락이 오셔서 작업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준비하느냐고 오픈을 못 하셨다고. 지금 이제 초안 작업을 집에서 조금 하다가 디자이너들은 공감하실 수 있는 이야기일 텐데 앉아서 뚝딱 나오는 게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달려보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공간, 사람들이 감동할 수 있는 공간, 사람들이 마구마구 사진을 찍어서 남기고 싶은 그런 공간을 만들어야 되니까 제가 제 머릿속에서 또 어떤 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달려보면서 생각하겠습니다. 점심에 뛰는 건 아닌 것 같아. <laughs> 너무 더워. 확실히 잠수교가 뛰는 건 진짜 좋은데 사람이 평소에 너무 많아. 아, 다시. 아, 좋지 않아? 나만 좋은가? 아침에는 산에 와 있습니다. 영상 찍고 내려가는 길이고요. 땀 한번 쫙 빼고 작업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제 실측을 좀 하기 위해서 대표님이랑 미팅도 좀 하고. 드디어 처음 먹어보네요.
프레첼 베이글에 이제 버터 넣은 거죠. 그러면 한번 그리고 이제.
네. 요 건물이죠. 여기를 제가 기가 막히게 브랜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덥다 진짜. 땀을 또 한 바가지 흘렸네. 일단 실측 이제 다 끝냈고요. 미팅도 잘 했고 바로 서울로 다시 올라갑니다. 작업하러. 일산에 제가 작업할 때 종종 오는 카페예요. 어저께 이제 미팅했던 내용들 여기서 작업 좀 하려고 왔습니다. 아주 굉장히 쾌적하고 좋지. 조용하고 평일에 사람이 별로 없어서 오늘은 여기서 해야 되겠다 작업을. 아, 노래 기가 막히네. 노래 기가 막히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동생이랑 오늘 러닝도 하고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계곡도 가고 데이트하려고 나온 거예요. <laughs> 야, 오늘 왜 다 계속 오르막이냐? 야야야야야.
좋다.
오, 시원해.
오. 고맙다. 근데 형이 너한테 고맙다는 소리 해야 될 것 같아.
왜요?
주말에 또 형이랑 이렇게 놀아주니까.
아, 에이, 뭐 저도 놀고 싶어서 노는 거지 뭘 놀아줍니까?
다음 주부터는 또 바쁠 예정이니까 이번 주에 영상을 못 올려서 어떻게 하겠어? 바쁜 걸 요즘에 너무 바쁘니까. 또 여름 휴가들 다 잘 보내시고, 요즘 휴가 시즌이잖아. 지금 원단 시장도 다 휴가 시즌이잖아요.
그죠.
아 더워. 빨리 에어컨 켜. 눌러. 아우 더워. 오 더워. 삼촌 통풍 시트 플리즈.
예.
<laughs> 시원해요.
아, 신.
어, 시원해. 지금은 새벽 한 시 한 사십 분 됐네요. 잠을 한 시간 한 반 정도 겨우 조금 잤나? 일하러 갑니다. 이 시간에 내린천 휴게소 처음 왔는데 열긴 했나? 네 시, 네 시 조금 넘었는데 먹어야 일을 하니까 또. 해가지고 여기 알아서 좀.
네.
저희가 이제 새벽 다섯 시에 시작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속초 관광시장 주차장이에요. 여기 오신 분들은 아실 텐데 여기 사람이 정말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 시간대 빨리 시작을 해서 점심 안에 끝내려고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여기 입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최고죠, 자리가.
예, 너무 가까워.
예.
여기 중앙시장 여기 있고.
감사합니다. 항상 항상 언제나 이 형과 함께 해주셔서.
저는 스텐실 할 때 눈 감고.
<laughs> 전문가시잖아요. 오늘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네, 네, 좋습니다. 칠하는 거는 롤러로 혹시 몰라서 스펀지랑 미술붓도 사왔거든?
어. 어.
자, 일단 다 떼어냈는데 한번 보자. 봐보자고. 첫 번째 작업 완료. 자, 이쪽 면은 이제 다 끝이 났습니다. 위쪽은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또 브랜딩이 많이 남아 있는데 오늘 스텐실 작업은 이쪽 면은 이게 완성이에요. 이 건물 이쪽이랑 옆면 앞에 새 심볼 로고까지. 사실 뒤쪽 면이 훨씬 크고 해야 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옆에 제일 큰 거 칠 미터짜리 로고. 아 진짜 못 붙이는 줄 알았어, 그지? 아 지금 얼굴이 얼굴 카메라 한번 봐봐요. 둘 다 날밤을 새고 하니까 이게 아 장난 아니네. 사장님 뒤로 한번 빼주세요. 한번 볼게요, 위치 좀. 와 이게 진짜 베이커리 앤 오일 하우스. 어, 목업했던 것보다 훨씬 잘 나왔다. 자, 이렇게 이제 한 두 개만 더 하면 끝. 여기 하나, 요 안쪽 하나. 이게 지금 컨디션 어때요?
어, 좋아요.
저도 가면 해결해주세요.
어.
네. 끝나고 밥 먹을 생각하니까 좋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아, 이것도 완성. 와, 빡세네. 측면 완성. 이게 마지막 세 도안이 진짜 너무너무 빡세요. 지금 조금씩 모양이 나오고 있는데 도안을 도대체 누가 만들었길래 이렇게 어렵니?
나는 그 도안 만든 새끼 찾아갈라.
<laughs>
진짜로 안 되겠어.
잡으면 좀 알려줘.
찾으려고 잡았다.
나도.
<laughs> 벽이 오히려 벽돌이 더 잘 붙고.
어우, 하늘 이쁘다. 완성이 됐습니다. 오, 멋있어. 어, 제가 뭐 제품, 의류뿐만 아니라 이렇게 공간도 같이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이제는 속초인데 여러분들 여기 방앗간 베이글 이제 오픈할 때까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제가 다음 주에도 속초에 다시 내려와서 패키지라든지 브랜딩 작업을 끝까지 다 마무리를 또 해야 됩니다. 중앙시장 오면 한번 꼭 들려주십시오. 조니가 이렇게 디자인해서 손길이 닿은 곳이니까 오셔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어마무시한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조니티비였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배고파 죽겠어. <laughs>